국내 축구 꿈나무들의 메카 제15회 율곡대기 전국유소년 축구대회가 구도 강릉에서 시작됐습니다. 올해도 전국에서 85개 팀에서 2,700여 명이 참가하면서 명실상부한 국내 최고의 유소년 축구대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국가대표 선수 못지않은 개인기와 드리블에 이어 슈팅까지. 선수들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경기장에서는 선수들의 함성이, 벤치와 응원석에서는 가족들의 응원이 이어집니다. 제15회 율곡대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가 구도 강릉에서 개막했습니다. 강남체육공원 등 3개 구장에서 펼쳐지는 이번 대회에는 전국 85개 팀 2,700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룹니다.
성적보다는 그래도 아이들이 즐겁게 할 수 있으면은 좋겠다 해서 아이들 좀 성장하는데 좀 지도하고 있고, 또 이제 율곡대기 참석하면서 아이들이 또 즐겁게 좋은 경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만 6세부터 12세까지 연령별로 나뉘어 예선전과 결선 토너먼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단순한 경기 결과보다는 건강하고 밝은 문화생활을 즐기고 스포츠를 통한 체력 증진과 상호 존중에 더 큰 비중을 둘 예정입니다. 대회 주관기관과 심판진은 유소년 선수들의 성장을 위해 공정한 대회 진행과 운영을 다짐했습니다.
이 선수들이 자라나서 대한민국의 축구를 발전시키는 주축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고 축구를 즐길 수 있는 운영의 묘를 살려 잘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어린이날 연휴를 맞아 선수단과 가족 등이 대거 강릉을 찾으면서 지역 경기 부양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 축구 유망주들의 축제인 제15회 율곡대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는 오는 5일 어린이날까지 강릉 일대에서 계속됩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